내일은 저희 엄마 생일이라서 본가를 갑니다. 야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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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그래서 본가 가는 브이로그. 우리 엄마 생신 브이로그. 아니, 엄마가 집에 맛있는 걸 해놨대요. 그래서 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본가를 급 가게 되어버렸으니까 빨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가기 전에 얼른 빨래를 하고 빨래 하고 가자. 잡것들 빨래부터 하고. 난 여기 옆에 카페인 중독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해. 너무 맛있다 진짜. 조진았다. 너무 맛있다 야. 와.
A few moments later.
근데 저는 화장을 다 했고요. 머리까지 다 했습니다. 아니 그런데 밖에 비가 막 그냥 와요. 비가 막 그냥 와요. 비가 밖에 나가기 싫게 말이에요. 진짜 이거 먹고 살 엄청 쪘거든요. 이거 먹고 맛있어서 입에 계속 들어가. 아, 그러면 어떡해요? 먹어야지. 밥을 먹어야 되는데 이런 거 말고. 아유, 자꾸 이런 걸 먹고 있어. 그러니 살이 쪄 안 쪄? 근데 맛있어요. 어허. 여러분들 이제 8시가 됐습니다. 화장 좀 지우겠습니다. 집을 또 치우고 가야 돼요. 아니면 다음날 집 오면 아우 씨. 아, 화장 지웠다. 시원하네요. 아, 무거워. 아, 너무 맛있는 냄새. 와, 씨, 화력이 죽지 않았어. 미쳤어. 그만해 이제. 아니 이거 버리고 비스코프 살랬는데 안 사도 되겠다. 비스코프 맛있겠다. 야호. 아니씨, 맛있게 없어요. 저 이제 콜라도 없고. 이거는 아니에요. 이거는 전에 언니가 그 와. 와. 아, 식초. 와지 이 에어프라이기 버리면 안 되겠다. 와, 존나 맛있어. <gasps> 야, 씨.
집 정리를 좀 해야 하는 날.
오늘이 수요일인데 다음 주 수요일 이사를 하거든요.
와, 와, 미쳤는데? 아니 진짜 너무 맛있어서 다 먹었어요. 다 먹어버렸어. 이제 이거 다 씻고 가야겠다. 바로. 빨래까지 완료했다. 건조기 다 돌렸다. 어, 뜨거 뜨거 뜨거. 어, 너무 뜨거. 뜨거. 이렇게 넣어두고 요거는 갔다 와서 그거 하고 오고요. 이번 다음에 무슨 색 할까요, 여러분들? 탈색 다음에는 무슨 색으로 염색을 해볼까요? 다른 색깔 하고 싶어요. 이제 9시 30분 차를 뽑았습니다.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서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가지고 책이나 좀 읽죠 뭐. 안녕, 택시 타겠습니다. 지금 한 30분 정도 남았어요. 예. 지금 비가 오지게 와요. 씨. 비가 막 오지게 와요. 와.
A few moments later.
감사합니다. 아이고, 조심히 가세요. 너무 많이 먹었어. 엄청. 이제 택시를 타고 갈 거예요. 와, 내 집이다. <laughs> 2달 만에 온 우리 집. 본가. 뭐더라?
잠시 후.
2달 만에 온다고 이렇게 잊어버릴 수가 있지? 와, 우리 집이다. 야호. 뭐더라? 집 냄새. 이거거든. 방이 이렇게 바뀌었어. 내 방 진짜 좁다. 여기서 어떻게 살았냐 나? 아, 갑자기 이거 보니까 배고파졌는데?
저는 이제 헬스장을 가보겠습니다. 아, 가야겠다.
지하 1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A few moments later.
달리는 게 최고다. 아, 우와. 대홍단 감자가 하나 떠있네. 너무 약해. 도대체 이걸로 뭘 말리라는 거야? 다 끝냈고 오늘은 저희 어머니의 birthday이기 때문에요. 오늘 엄마가 먹고 싶은 치킨이랑 피자를 시켰어요. 우리 엄마는 치킨이랑 피자를 그렇게 좋아해. Let's go. 우와. 우와. 우와.
떨어진다.
야, 어떡해? 야, 안 되겠는데? 아니. 야, 안 되겠다. 하지 말자.
아니, 뭔데 이게?
Let's
뭐?
high tonight, high.
뭐?
미역국 없는 생일상. 오늘 하루 더 있다가 갈 것 같아요. 저는 집에. 그래서 마라탕을 시켰지요! 냥냥냥! 아, 역시 집에 오니까 나른하고 좋네요. 저희 동네에서 제일 맛있는 마라탕 집이고요. 먹어보겠습니다. 뭐야? 맥주야, 뭐야?
매실인데. 저.
음!
왜 이렇게.
아니, 가위 왜 안 들고 오냐?
아니, 좀 여기 있잖아. 좀 잘라주든가. 내가 가위를 가져왔으면.
네가 잘라.
들어봐.
아, 귀찮아. 이거 하나씩 일일이 다 잘라야 되고. 아.
그냥 내가 할게.
뭐해? 아.
<laughs> 아니.
무슨 젓가락을 자르고 있노? 와, 미쳤다.
진이야, 투니버스 틀어줘. 왜 나한테 오는 거야, 바람이? 레디버 볼래, 언니?
아니? 나이가 몇 개야?
안녕 자두야 볼래?
어.
잠시 후.
저는 전지혜랑 같이 마라탕을 다 먹고 이제 할 일을 좀 하고 오늘은 빨리 잠에 들 것입니다.
이미 늦었어.
제가 요즘 어휘력이 좀 딸리는 것 같아가지고 책을 안 읽으면 멍텅구리가 될 것 같더라고요. 예, 멍텅구리가 되기 일보 직전이다. 이제 저 좀 살짝 다짐했어요. 제가 맨날 집에만 있고 집에서만 자꾸 이렇게 타자만 치니까 밖에 나가서 노는 것도 좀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. 자꾸 안 꾸미고 집안에만 있으니까 가만히 있게 되고 그래서 혼자서라도 카페를 다니던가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. 돈이 좀 안 나가는 적정선에서 하는 게 좋겠죠? 제가 김치찌개 먹고 싶다 그랬거든요. 근데 엄마가 김치찌개를 만들어주셨어요. 유후. 이제 엄마 김치찌개를 또 오지게 좋아하걸랑요. 아, 행복하다. 이야. 이제 이거 먹고 저는 이제 가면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. 먹을 불러온다. 존나 맛있다. 엄마 김치찌개. 존나 맛있다. 배달 다 저리 가라. 진짜 배달 다 저리 가라 할 맛. 밥 두 그릇 뚝딱 하고 집 갈 수 있겠다. 와.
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매체에 전했다. 구속원의 징계 의결이 가능. 해당 의대 규정에 따르면.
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룩. 와, 또 해야 되겠다. 진짜 또 해야 돼. 또 무탈. 그냥 확 검정 색깔로 다 싹 해버리고 싶어 그냥.
Hello, 전복이들. 오랜만에 이제 본가에서 힐링도 하고 가족들도 보고 되게 뭔가 즐거운 시간이었어요. 오랜만에 또 집으로 오니까 또 알 수 없는 이런 감정들이 또 올라오더라고요. 예, 그냥 너무 좋았어요. 예. 항상 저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감사를 하면서 더 열심히 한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전복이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이 많았고요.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해요. 오! 다음 영상 어떤 영상, 저 전지영이 어떤 영상을 찍었으면 좋겠는지 댓글로다가 그냥 야무지게 달아보세요. 그럼 제가 한번 찍어볼게요. 안녕.